오늘도 물질에 가는 우리 해녀학교 학생들입니다.
시속 80km 구간 단속 해제 지점입니다.
자, 해녀학교 마지막 물질 수업 가는 길입니다. 재밌었습니까 이때까지?
네, 그렇지.
해녀의 차답게 태학이 보이죠? 이 태학은 어디 있는데?
제 태학은 그 밑에 있어요.
세 개 다 실려있나?
예.
우리 뒤에 여기 보이는 분은 사우디에서 오셨는데 사우디에서 이제 해녀질 배우러 오신 분이에요. 사우디 왕자, 어? 알레이 알라꿈 3세라고. <laughs> 알레이 알라꿈 3세, 어? 알라꿈 3세께서 물질 배우러 오신, 맞지? 여기는 이제 서세훈 씨라고 서정희 씨랑 이혼하고 <laughs> 서세훈 씨 따님 잘해줍니까? 따님이 이쁘던데. <laughs> 존나 씨. 아니 딱 이 각도가 이게 제일 싫은 각도가 나오네.
아, 예, 그 각도 씻을 때.
밑에서. 제일 싫은 각도.
이렇게
아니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해서 교정을 하셨다더라고요. 지금 멀쩡한데 이래 보면 이 각도에서 약간 교정된 그 포스가 나온다고 하네. 자, 해녀학교 마지막 물질 수업 가는 길입니다. 석 달 동안 대장정, 그지? 대략적으로 뭘 배웠냐고 이제 마지막 수업에서 얘기를 해드리면, 처음에 시험 치는 날, 그리고 보통 토요일 날 시험 치고 바로 다음 날이 일요일 날 시험은 실기시험, 수영하는 거랑 잠영하는 거랑 보려고. 그리고 일요일 날 우리 뭐했지? 면접했나? 면접 보고 우리 면접 같이 봤던 우리 알레이꿈 3세 씨가 저랑 면접 같이 봤어요. 그리고 여기 서세훈 씨, 니는 누구랑 면접 봤노?
연민이랑.
아, 약속을 지키는 사람하고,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하고 이제 그걸 했고, 그리고 이 4월 중순에 4월 한 말? 한 20일경 이쯤에 보통 면접하고 보고, 모르겠어요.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좀 늦게 봤나? 뭐 아무튼. 그리고 이제 한 5월 초쯤에, 한 2주 뒤, 한 5월 초쯤에 첫 오리엔테이션 합니다. 그죠? 오리엔테이션 모여가지고 자기소개하고 앞으로 교육과정 듣고 뭐 하고 이런 줄줄줄 뭐 티 같은 거 받고 있죠. 뭐 이런 거 하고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수업 들어가는데 한 이론 교육이 한 2주에서 3주.
이론 교육을 좀 받습니다. 해녀의 역사도 알아야 되고 해녀들 뭐 도구, 명칭 그런 것도 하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동료 해녀를 구하기 위한 이런 응급처치를 하는 데서 응급처치 과정들 CPR하고 이런 걸 배웁니다. 그러면 뭐 해녀학교에서 수업 중에 있는 걸 배우기 때문에 그 자격증 발급비 2만 원인가 냈나 우리? 내면 그 CPR 그것도 나옵니다. 그거 끝나면 이제 어쨌든 물속에서 동료들을 조금 이제 위기에서 조금 처했을 때 데리고 나와서 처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좀 배우고 나면 이제 바로 물에 들어가는 수업을 해요. 그래서 또 그게 한 3주 지나고 4, 5, 6주차 이렇게 또 안전교육, 물에서 하는 안전교육. 그거는 뭐냐면 물에서 혼자 내려가고 혼자 올라오고 잠수해서 가고 사람 건져 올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덕다이빙하고 수심 한 10m까지는 잘 내려갈 수 있는 그런 훈련합니다. 숨 참기 또 하고. 그지? 그거 끝나고 이제 또 한 거의 4주? 우리 물질 내버렸나? 서버렸나?
일부 살짝.
그지. 그 다음 그거 끝나고 이제 물질 수업 4번을 해요. 구조라 2번, 진두 1번, 그리고 총알섬 1번 이렇게 4번 했네요. 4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보세요. 뭐 한 10주 흘렀죠. 그 다음 주 시험, 실기 시험, 아니 이론교육 했던 필기 시험하고 실기로 CPR 시험 치고 마지막에 이제 12주차 뭐 정도 되면 그거 합니다. 졸업식 수료입니다. 수료. 그지? 그러면 이 교육이 끝나게 되는데 뭐 약간 뭐 프리다이빙 하신 분들이나 좀 물질을 해본 사람들, 해루질 해본 사람들은 와서 뭐 이거 뭐 크게 배운 거 없는데 내가 다 할 줄 아는 거 아는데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야 뭐 여기 안 와서 배워도 되잖아요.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같이 동기로 시작해서 뭐 내가 할 줄 알아도 한 번 더 배운다는 개념으로 가는 거고, 사실 해녀학교로 오는 이유는 네트워크죠, 네트워크. 같이 앞으로 이 어업 종사자로서 살아갈 미래 어업 꿈나무들과 같이 시작을 해서 어떤 사람은 이 해녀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유통을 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또 해녀배를 운영하는 선주가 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바다를 계약하는 그 계약자가 될 수도 있고, 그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시작할 처음 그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자리죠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막 교육비도 이렇게 내고 하는데 처음에 70만 원 냈습니다. 그냥 이해 한 명 안 거, 우리 사우디 왕자 한 명 안 게 70만 원보다 훨씬 안 아깝죠. 뭐 사람 하나 안 나는 게 그죠? 앞으로 살아가면서 서로 도와주고 밀어주고 끌어줄 일이 많으니까. 근데 이제 특히나 같이 또 물질하는 건데, 위험한 물질하는데, 안 그래도 해남도 별로 없는데 요 몇 명 있는 해남 다 해요 이게. 같이 물질 다니면 좋잖아.
좋죠.
좀 전에 뒤에 여자 게스트 있을 때 말 잘하는데 님 남자 게스트 있으니까 얘기 안 하네. 별로 안 친하나?
아니요.
알레이쿰 삼세랑?
외국어를 잘 못해가지고.
아, 외국어를 잘 못해가지고. 우리 알레이쿰 3세.
아,
알레이쿰 3세인데 사는 거는 부산 당감동에 살고 있습니다. 당감동에 알레이쿰 3세인데 오토바이를 좋아하고요.
약 300m 앞에서 시속 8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이 오토바이가 좋나 물이 좋나?
아, 둘 다 좋은데.
둘 다 좋은데 아직까지 오토바이 더 좋지?
아, 네.
평생 하나만 하면 오토바이 탈 그지?
아, 좋죠.
그지?
나도 둘 다 좋은데, 진짜.
제가 둘 다 좋지. 그러니까 이 결국 사실 다 딴 가던 사람들이 세 명 다 완전 물하고 관련된 거 관련 없는 거 하다가 지금 다 일로 오는 거죠. 지금 다시 이 물을 떠나는 게 맞잖아. 싫으니까 위험하기도 하고. 아무튼 학교 하면서 느낀 게 사람이 제일 먼저인데 사람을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다는 게 제일 컸고, 두 번째, 만약에 내가 물질을 잘 못하고 물에 뜨지도 못하고 뭐 잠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면 진짜 많이 배워요. 그런 사람들은 엄청 배워요. 물론 해녀 선생님의 기량까지만큼 가기는 쉽지 않겠지만 엄두도 못 내죠. 여기 뭐 저희 남자니까 저희 세 명은 해녀학교에서 그래도 못하는 편이 아니라 위에 반 정도 되는 실력인데 잘하는 사람 분리되죠. 근데도 뭐 해녀 선생님 발 끝도 못 따라가니까 어째 보면 갈 길이 먼데, 근데 저희보다 더 못하시고 아예 안 되시는 분들도 오거든요. 근데 그러면 뭐 실기시험 할 때 불리한 거 아니냐 하는데, 실기시험은 그냥 수업할 때 진도는 어느 정도 나가고 이 사람을 뽑았을 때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를 보기 위해서 실기시험 하는 거지, 그걸 못한다고 안 뽑진 않아요. 우리 양모 심었다 이거. 우리 종현 형님 아예 못했는데도 뭐 지금 완전 미양이 누나도 아예 못했지만 처음에 그분들은 물에 딱 들어가서 조금만 멀리 나가도 무서웠다니까요. 근데 이젠 다 잘하니까 그런 건 결국 해낼 수 있고, 예. 이제 물질 좀 못한 사람들은 다시 돌아와서 조금 실력도 많이 늘어요. 그거에 대한 실력도. 사람도 이제 가져갈 수 있고 물질에 대한 실력도 어느 정도 키울 수 있고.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이 해녀에 대해서 저희가 들을 수 있는 경로가 없잖아요. 해녀분들이 어떤 식으로 생활하시고 어떤 식으로 이 유통이 이루어지고 잡고 팔고 그리고 어디 가서 해녀가로서 취업을 하고 어디 가서 해녀를 이제 우리가 도전할 수 있는지, 그 어떻게 보면 회사로 치면 원서 접수죠. 지금 이야기하고 이렇게 조명을 끄면 됩니까?
조명 좀 켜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켜줬네요. 그래서 그 해녀가 되는 과정들을 또 그 프로세스들을 배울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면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잖아요. 마음만 있지. 찾아가서 내 시켜달라 해달라 해도 좀 뭐 공감대 형성이라 되는데 그런 걸 모르니까. 근데 여기서 해녀의 역사를 알고 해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해녀 선생님들에 대해서 그 해녀분들이 어디서 물질을 하시는지 어디 바다에서 하시는지 알면 우리가 좀 더 들이댈 수 있는 확률도 높고 또 졸업하면 졸업생들한테 또 우리 해녀학교 국장님이 이렇게 먼저 소식을 많이 들으시니까 좋은 일자리가 나면 연결을 먼저 해주세요. 그때 가능한 사람들에 한해서. 물론 또 인성을 제일 많이 보시겠죠. 인성. 그지? 해녀학교에 만약에 내가 인성이 별로다 안 오신 게 나을 것 같아요. 인성이 제일 중요하니까. 다 같이 공동체로 하는 거니까. 해녀학교도 그렇고 졸업하고 물질을 하러 가서도 공동체로 하니까. 내가 독고다이다. 독고다이면 그냥 프리다이빙 하는 게 낫다 맞지. 혼자 독고다이로 140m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싫으면 안 올라오면 되니까. <laughs> 맞다 이거. 동영상이 저번 편은 18분 18초로 끊어가지고 욕먹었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숫자 두 개 해가지고 오늘은 10분 안에 끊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